박완규 씨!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정식으로
네.
네.
제 음원이 오픈이 됐어요.
오, 축하드려요.
너무 좋아요.
축하드려요. 새 앨범?
아, 이거 또 부르면 신곡 안 팔리는데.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괜찮지?
저 카메라는 뭘까?
시간이 흘러가도 세상 모든 것이 변해도 변치 않을 오직 내 사랑 그대. 아름다운 이 순간 항상 지금처럼 영원히 함께 행복하길 믿어요 우리. 힘들면 내 손을 잡아요. 어둠이 오면 내 품에 안겨요. 영원토록 그대를 지켜줄게요. 내가 가진 사랑 모두 그대에게. 사랑하기 전에는 그대 사랑하기 전에는 사랑 아무것도 모르던 내가 나보다 더 소중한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그대를 영원히 사랑합니다.
멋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섹시해, 섹시해.
아, 노래 너무 좋네요. 이제 천년의 사랑의 박완규 씨가 아니라 이제는 사랑하기 전에는의 박완규 씨로 이제 수식어가 바뀔 것 같습니다.
노래 너무 좋은데. 가사가 조금, 예.
저 이거 부를 때 마음 너무 아파요.
왜요?
제 마음속의 제목은 두 글자가 더 붙어요. 앞에 다시. 한 거의 8년 가까이 활동도 못하고 쭉 지내왔는데 이제 다시 사랑하잖아요, 세상을.
아, 어떤 심정인지 이해가 가네요, 저는.
은근히 그렇겠다. 원선 씨, 진짜 그렇겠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 노래를 들으면서 왜 이렇게 가슴이 막 두근두근한지 모르겠어요.
나이 먹어서 그래, 나이 먹어서. <laughs>
<laughs>
제가 보기에는
네. 이게 절제가 된 듯한 그런 느낌에 더 이렇게 슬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8년 동안 활동을 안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아니, 못했어요. 안 한 게 아니라.
못하는 건 더 죽음이지.
네.
<laughs> 안 하는 건 자의지만.
저 10년 안 했어요.
어?
아, 예, 죄송합니다.
10년 안 했어요.
그러니까요.
우울해, 왜 이렇게 너무 우울해요.
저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저 지금 우울해요.
저는 이제 박완규 씨를 처음 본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 처음에 그 기억이 평생을 박완규 씨의 이미지로 남아 있었어요.
혹시 알고 계세요, 뭔지?
아니?
제가 그 부활 콘서트가 끝나고 회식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어머 안녕하세요. 그리고 뭐 다 같이 이렇게 술을 마시고 있는데 마시다가 갑자기 저를 딱 보더니 난 네가 싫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일단
진짜 심각하게?
들어보자고요.
네, 그러게요.
일단 에피소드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다음 멘트가 환상입니다.
어떻게?
난 서문탁이 좋다. <laughs> 박완규 씨가 그때 굉장히 딥한 수렁에 빠져 있을 때예요. 아주 딥한 수렁에 빠져 계실 때
돈을 벌겠다고 밤무대도 뛰고 했는데 결국은 올해 초에 결손 가정을 만든 게 가장 크죠.
어떻게 음악을 하는 사람을 등수를 매겨요?
질문 받는 것 자체가 저는 기분 나쁜 거예요. 이거 분명히 내가 방송 카메라 앞에서 처음 얘기하는 거야.
아니, 맞는 얘기, 맞는 얘기.
박완규 씨가 그때 굉장히 딥한 수렁에 빠져 있을 때예요. 아주 딥한 수렁에 빠져 계실 때 그때는 이제 모든 게 이제 트집거리예요. 예, 모든 게 트집거리고 그런 시즌에 제가 옆에 좋은 먹잇감이 됐죠. 예, 이제 후배고.
네. 지금은 좋으시잖아요.
아, 예, 그럼요.
아, 그럼 됐죠.
아니 근데 그때는 진짜 뭐 누구하고 말만 몇 마디 섞으면 싸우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술 먹지 말고 얘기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건배 한번 하자고요. 우리 건배 한번 하자고요, 우리.
얘기하란 말이야. 왜 술을 먹고 얘기하냐고요.
아, 예, 다시 또.
어렸을 때는 어땠어요, 좀? 박완규 씨가 공부를 그렇게 잘하셨다고.
박완규 씨도 굉장히 궁금해요.
저는 뭐 중학교 때 뭐 공부를 좀 해서 뭐 그때부터 꿈이 계속 법관이었어요.
법관이 되려면 좀 해서가 몇 등 정도가 돼야 그 꿈을 꿀 수 있나요?
전교 석차가 한 뭐 10등 안에는 있어야 될 거고 뭐 그런 느낌이겠죠. 그런데 중3 때 이제 아버지께서 그 당시에 느끼기엔 청천벽력, 인문계 진학을 못 시키시겠다고. 네.
생활고, 생활 환경 때문에.
그렇죠. 아버지 뜻을 따라서 법계 고등학교에 진학을 해서 근데 처음 만져보는 뭐 주산, 북이, 타자.
아, 진짜 안 어울린다. 진짜.
지금.
어머, 지금 머리 날리면서 천년이 가던데
네. 네.
1원이요, 2원이요, 3원이요.
주산복이.
그때 어느 정도 그냥 공부는 해야 되겠는데 마음은 답답하고 하던 시절 때 학교 축제 때 밴드 형들을 본 거예요.
뿅 같지 뭐.
아니, 확 갔어요 그냥. 아, 저걸로 해야겠다.
그 전까지 노래는 잘 하셨어요? 하는 걸 알았어요?
그냥 그 전까지 노래는 목소리가 완전 여자 목소리였어요.
그래요?
예.
이해가 가요. 지금도 그게 있거든요.
미성.
예.
타고난 장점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한도 끝도 없이 높이 올라가던 거. 저는 산에 올라가서 실제로 피를 토했어요. 목소리가 전혀 안 나올 때까지 소리를 지르다가 제 안에서 뭔가 튀어나올 때 그 기분을 아마 표현을 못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깊이 있고 우리가 이게 그 한 소절에도 가슴을 막 저미게 하는 이 소리가 바로 그런 거네요.
네.
근데 그런 경험을 한 사람들은 그 후 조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계속 관리해야 되고, 왜냐하면 굉장히 많이 상했기 때문에.
아,
이 암흑기를 지나면서는 목이 아파도 병원을 한 번을 가지 않았어요. 될 대로 되라. 뭐 목이 아프면 대강 부르고 무대 위에서 막 술 마시면서 막 집어던지면서 부르고 그러고 사니까 그 어린 시절 피를 토했던 그런 느낌도 다 바래지고 안 좋아졌죠.
그죠.
저는 완규 씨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그런 부분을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데 인생의 갈등들을 충분히 겪고 나서 비로소 이렇게 훌륭한
그런
네.
감정이 섞인 노래들이 나오잖아요. 저에게 결여된 건 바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아, 있는 것 같아요. 강해 보였던 아버지가 어느 순간 너무 작게 느낄 때처럼 가슴 아픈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마야 씨가 시집갈 때가 됐어요. 이제.
아, 그런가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특히 뭐 남자의 자격, 뭐 청춘합창단에서 지금 뭐 좋은 이미지로 나오고 있는 아들을 제 아버지께서 보셔도 아직도 미안해하세요.
<laughs> 네. 네. 왜요?
검사를 하고 싶었던 아들이 아예 그 기회를 가지 못하게끔 했던, 예, 마야 씨가 빨리 결혼을 해서 아버지의 그 마음을 더 진하게 느낀다면, 엄마의 그 마음, 언제 결혼할 거예요?
죄책감.
<laughs> 근데 맞는 말씀일 수 있어요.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아보면 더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고.
진짜 많이 아파요.
네.
정말 많이 아파요. 아이들한테 그냥 갖다 줄 돈이 없었어요. 한 푼도. 이 꿈속에 빠져있는 제 뒤통수를 땅 때려주더라고요.
어떻게 음악을 하는 사람을 등수를 매겨요?
쪽팔려서 얘기를 못하겠어요. No.
굉장히 이기적인 태도잖아요.
아, 저는 이미 이제 있으니까 나갈 날짜가.
그래요?
오케이. 아버지가 말씀 없이 허리를 두들기면서 방으로 들어가실 때 마음이 정말 많이 아파요. 근데 그게 제 아들이 또 저에게 그렇게 해요. 제 애들이 흔히 얘기해서 피덩이란 말을 쓸 때 그때가 천년의 사랑 부를 때였거든요. 근데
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흔히 얘기해서 밖에서는 뭐 천년사랑 뭐 떴다, 뭐 잘 됐다 그런데 없는 거예요.
그렇죠.
저에게 실질적으로. 그때부터 애기 엄마하고 쌓였던 게 결국은 올해 초에 아이들한테 가장 큰 죄를 진 거죠.
아이고.
아빠로서 가장 큰 죄는 결손 가정을 만든 게 가장 큰 죄죠. 그런데도 문자를 그 막내 딸이 이슬인데 이슬이는 제가 잘 챙기고 있을게요, 아버지.
많이 컸네요. 잘 컸네요.
다 컸다.
뭐 사랑만 가지고 살 수 없다. 뭐 그런 말은 진짜 의지가 약하거나 사랑이 약한 사람들만 쓰는 말인 줄 알았어요. 아이들이 커가고 한 가정을 부양해야 되는 아빠가 되다 보니까 이건 뭐 도저히 감당이 안 됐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 전에 2007년도로 거슬러 올라가면 1차 위기가 그때 있었어요. 새 음반을 내야 되고 애기 엄마하고는 건널 수 없는 강을 걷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그 다리에 오작교를 놔주신 분이 태원이 형이 완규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한 번 더 깊게 생각해. 그래서 내가 이 곡을 썼어. 내 형님의 곡을 듣고 그 소리를 그때 찢었어요. 다시 시작하자고. 그 곡을 듣고.
어우, 들어보고 싶다.
이럴 때 이제 이 노래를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오.
다시 생각해도 너무 짧았던 것, 헤어지자 하던 너의 목소리 지금 생각해도 영원할 것 같던 너와 나 사랑한 얘기 어제와 같기를 어제만 같기를 이별하던 날에 내가 빌었던 조그만 소원이 아픔으로 되던 너무 차가웠던 너의 그 모습 널 사랑하고 너와 헤어지고 일 수가 없어서 기억을 하고 가슴 아파서 힘이 들어서 지우려 보면 넌 다시 생각나고 널 사랑하고 다시 사랑하고 잊을 수가 없어서 또 사랑하고 가슴 아파서 힘이 들어서 지우려 해보면 넌 다시 생각나고.
아니, 이렇게 좋은 곡을 받으시고 그 이혼 서류를 찢으셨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나요?
네. 결정적인 얘기, 돈을 벌겠다고 밤무대도 뛰고 했는데 지쳐요. 락앤롤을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무대도 아니고 아이들 방긋 웃는 모습을 보면서 재충전했다가 컴컴한 수렁 속에 빠지다 보면 그 기분도 오래 못 가더라고요. 아이들 웃는 얼굴의 부분도. 아, 내 음악이 먼저가 돼서는 안 되는데 아빠인데 결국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애들이 올해 들어 다 중학생이 됐는데 편모슬아에 있으면 급식비가 안 들어가. 너는 어디서 누구한테 밥을 얻어먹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애들은 급식 못 먹어서 눈치 보면 안 돼. 꿈에서 깨. 그리고 꿈을 꾸려면 정확한 건 정리하고 꾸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를 계기로 다시 마음을 세워서 일을 해볼 수는 없었네요. 더.
할 여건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목이 맛이 갔고 몸도 망가졌고 정신도 황폐해져 있는 상황에서 제 몸 하나 일으키기도 힘든데 아이들한테 그냥 갖다 줄 돈이 없었어요. 한 푼도. 근데 그런 상황인데 제가 마지막까지 얘기했거든요. 야, 이제 조금 지나면 달마다 생활비를 얼마씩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했는데 됐다고.
그 분의 심정을 저는 거의 100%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딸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거든요. 저도 마지막 결정할 때 비슷한 이유였어요. 애하고 살아야 되는데 남들이 보는 시선은 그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어서 그분이 정말 박완규 씨를 위해서 너무 가슴 아프지만 결심을 한 그거가 저는 이해가 되네요. 그럼 지금 아이들을 보고 계시나요?
그럼요. 생일이면 같이 지내고요.
그리고 살가운 남편으로서는 지금 역할을 다 했지만 평생 책임을 질 거야. 경제적인 부분만큼이라도. 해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안 돼서 미안하긴 한데요. 그것만큼이라도 해줄 수 있는 마음을 열어준 제 애기 엄마한테 평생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그게 사람인 거겠죠. 그게 사람의 도리겠죠.
나는 이렇게 얘기 듣다 보니까 차라리 완규 씨가 빈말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되게 꼼꼼하고 완고한 사람, 자기 자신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것에 완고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이들도 아빠가 요만한 거에 굉장히 큰 고통을 얻고 있으니까 눈치 보였을 것 같고, 애기 엄마는 그걸 너무 잘하시니까 좀 놓아주고 싶었었을 것 같은 기분?
예, 근데 그 마음을 뒤늦게 알았어요.
아니, 그래도 지금이라도 저는
<laughs>
그럼.
아셨다는 게 다행스러운 것 같고요. 더 좋은 어떤 관계를 또 계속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려고 노력을 해요.
아이들이 모니터 분명 할 거라고요. 그리고 어디 가서 또 우리 아버지가 아, 박완규야 <laughs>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음.
올해 초에 저와 애기 엄마 둘이 결정한 게 아니에요.
아이들하고 같이.
그 신고를 한 날 학교를 갔어요.
어.
그것도 애기 엄마가 먼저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어.
애들이 그날이 그날인 줄 알았어요. 그때 뭐 위대한 탄생에 나와서 뭐 너는 평가가 안 돼 막 해서 막
네.
애들이 다 알아보던 때였는데 학교 복도까지 들어가서 내가 너의 아빠고 이 사람이 너의 엄마고 내가 너의 엄마고 이 사람이 너의 아빠다라는 걸 눈으로 확인시켜주고, 그러고 보면 역시 대한민국은 여자가 강한 것 같아요.
어. 그죠.
보니까.
그런데 첫 번째 위기 때는 김태원 씨가 어쨌든 노래를 통해서 그 고비를 넘기게 해주셨잖아요. 그럼 이번에 결정을 할 때도 김태원 씨가 알고 계셨어요?
예.
이번에는 뭐라고 하시던가요?
주희가 현실적으로 생각하자고 하더라고요, 형님. 그래? 그렇게? 그러시더라고요. 왜냐면 아이들을 이제 태원 형님하고 저하고 같은 해에 애를 낳았어요. 그래서 형수님하고 애기 엄마하고 같이 애기 갓난아기를 들고서 이제 같이 다녔었거든요.
참.
완규 씨가 아직 그 어떤 딜레마에서 헤어나시기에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릴 듯.
아직은 시간이 좀 필요하신 것 같고요.
제가 정신없게 만들어 드릴게요. 밤낮으로 전화하고 나와! 이러면서 오늘은 뭐야, 맥주야 소주야 막 이러면서 정신없게 해드릴게요.
Slow down, you move too fast. You got to make the morning last. Just kicking down.
저는 솔직히 신효범 누님에게 부탁드릴 게 하나 있어요. 딱 한 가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외국 가수가 티나 터너예요.
멋지죠. 우리나라 안 된다니까.
누님이 돼요.
인순이 씨가 되는 게 왜 안 돼?
인순이 누나는 안 돼. 지금 얼마 있다가 저 다음 달에 인순이 누나하고 같은 프로에 나와요.
네.
티나 터너형 가수가 대한민국은 없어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불안한 게 아니라 보는 사람들이 불안해요. 그런 갈등들을 늘 느끼고 부딪히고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이러다 보니까 우울증이 오는 거야.
제가 이제
감기를 앓듯이 우울증을 근데 그건 병이 아니에요. 이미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그 우울증이 번복되면서 나에게 남기는 그 부산물들이 난 링게를 맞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아요.
나에겐 영양제야, 그게.
그러면 그만큼 극복하는 것도 이제 스스로가 터득을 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슬플 때 더 슬픈 노래를 일부러 찾아서 거기 빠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이소라 씨 제발 같은 노래 너무 좋잖아요.
아, 좋죠.
저는 그 노래 딱 들으면서 또 한 번 무너지는 거야, 가슴이.
너무 좋아요, 진짜.
내가 왜 이렇게 자꾸 무너져. <laughs> 또.
아니, 진짜 이소라 씨 노래는 정말 좋은 게 너무 많아요.
나 그 노래 제목이 뭐, 그죠?
네, 좋은.
어제 널 보았을 때 혼자 있는 날. 네, 그게 참.
나 제발 들려요, 제발. 제발인지 모르는데 이 노래가 신효범 씨가 냈어도 더 대단히 좋았었겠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계속 느끼는 거지만 혹시 요즘 나가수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걸 통해서 워낙 잘하시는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또 재발견, 자기한테 또 도전이란 말이에요. 주위에서 나가라고 한다거나 그 제의가 오면 출연하실 의향은 있으세요?
많은 스타일을 보여줌으로써 대중들의 시각을 깨기는 정말 좋은 무대일 것 같아요. 근데 저 자신이 음악의 어떤 도전이라든가 그 밖의 것들을 생각해보면 사실 나가수란 프로그램이 시작한 시점부터 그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까지도 전화가 온다면 과감하게 네! 라고 확신 있게 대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아직도 고민하고 있어요. 제 노래가 제 가슴에 있기 때문에 불러주고 싶었고 그 부른 노래들이 사람들이 닭살이 돋아하고 감동을 받으면 되는 거지 그것이 꼭 평가받아야 되고 앨범으로 몇만 장이 나가야 되고 그것이 순위 프로그램의 몇 위가 돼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음악을 하는 사람은 등수를 매겨요. 근데 이제 가장 내가 그 프로그램에 좋게 받아들인 건 뭐냐면 대중들 가슴을 훑으면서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집중해서
가슴을 덜어내고.
근데 그 프로가
볼 수 있죠. 네.
네.
결과적으로 JK 김동욱 씨랑 친구인데 이제 본인이 좀 고여있던 무렬로 표현을 했다면 굉장히 그런 것들이 리프레시 된 거예요.
네.
근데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가수의 입장으로서.
나가수에 대한 생각이 저는 180도 바뀌었어요.
네.
왜냐하면 다른 게 아니라 보통 가수들이 한 방에 뜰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질문 받는 것 자체가 저는 기분 나쁜 거예요. 왜냐면 30년 이상 음악 해오신 분, 저 같은 경우도 22년 음악을 했는데 2개월 나가는 나가수 때문에 평가받는다는 거 자존심이 상하죠. 그것 때문에 누님도 오케이를 안 하신 거고.
그죠.
하지만 거기 그 프로에 나갈 때는 분명히 이만한 시퍼런 칼을 들고 나가요.
제가 밀어드릴게요. 너무 결혼하세요. 그래갖고 제가
안 밀어줘도 돼요. 저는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나갈 날짜가.
그래요?
오케이.
아.
저는 내가 나가기로 했으니까 그동안 어떤 관계로 연결돼 있었던 사람들 다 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 속살을 보여줄 거니까. 저는 그런 느낌으로 나갈 거고 분명히 95% 이상의 목 상태를 만들어서 나갈 거예요. 그걸 나가겠다고 마음 먹은 이유가 있어요.
왜요?
내 주변에 흔히 해서 머리 기르고 뽕 락을 하든 뽕 락 발라드를 하든 대강 락이라는 테두리에 모이면 락커? 오케이? 리얼 락이니 아닌지를 분명히 가리러 형님들이 저를 보내요. 가서 총대 메고 형들 도와줄 테니까 오케이, 가짜들은 다 보내버리고 최소한 우리 때 뭘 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말자. 후배들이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해줘야지. 이거 분명히 내가 방송 카메라 앞에는 처음 얘기하는 거야.
아니, 맞는 얘기, 맞는 얘기야. 그게 뭐냐면 나의 감정이 어느 정도의 값어치가 있었다는 때가 알아주는 거고, 이렇게 아까 트로트를 뽕이라 표현하고 약간 하드하는 표현을 썼잖아.
아니.
아니, 예.
제가 부른 천년의 사랑이 뽕 락이잖아요.
뽕락이죠.
그걸 락이라고 제가 락커란 취급을 받는 것도 형님들이 그 길을 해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제가 죄송해서 가서 무릎 꿇고 형님 이런 거죠. 천년의 사랑 때문에 락커란 얘기를 듣는다는 얘기가 전 쪽팔려서 얘기를 못하겠어요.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아니 우리 완규 씨의 만족을 위해서 음악을 하는 것은 굉장히 이기적인 태도잖아요.
그럼요.
그렇다면 대중들이 원하는 락은 그것이라면 그것이 락이에요, 우리에겐.
누님.
제가 질문을 잘못해서 너무 복잡하게 만들었나 봐요.
아니.
어떡해요.
왜냐면 이렇게 뜨겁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음악하는 사람들의 뜨거운 마음이에요.
좋아요.
그럼.
그럼요. 이제 소신 있는 그런 얘기를 듣고 싶었어요, 사실은.
오케이.
요번에 중요한 건 팬들이 스스로 평가의 잣대를 들고 있는데 저는 그 잣대가 싫었어요.
예.
근데 듣게끔 만들어준 노래.
네.
야.
근데 가사 한 구절 딱!
다시.
사람들은 얘기해주지 않지만 비밀같이 그 시간이 흐르고 네 마음의 상처는 아물어갈 거다. 그 이후에도 넌 똑같이 그대로 머물러 있을 거냐. 너도 변해야 돼.
네. 아.
빈 의자와 마주 앉아서 가끔 나 혼자서 말을 하고 언제부턴가 나도 모르는 사이 자꾸 뒤돌아보게 되고 너무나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져서 가끔씩 두 눈을 감고 해. 너와 나 사랑을 하던 날들과 헤어지던 날을 난 간직하게 돼. 너무나 그리워져서 너무 그리워서 너의 이름을 부르곤 해. 너무 사랑해서 너무 사랑해서.
우리 오늘
예, 함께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끝나는 거야?
너무
즐거웠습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오늘의 무대는 절대 아닐 것 같아.